요한복음 6장을 읽으면서 인절미같이 제 목에서 넘어가지 않는 거, 인절미처럼 제 목에서 넘어가지 않는 거, 살아계신, 살아있는, 목사가 그런 말 하면 되냐? 그런 말 하겠지만 사실은 살아있는 하나님, 살아계신, 살아있는 떡, 살아계신 아버지께서 이 말을 할 때 살아있다라는 것을 매일매일 내가 피부로 느끼고 내 생각에서 내 마음에서 온전하게 느낀다는 것이 참 쉽지는 않죠. 그런 것 같다라고 내가 인정할 뿐이지, 살아있는 떡, 살아계신 아버지 하나님이라는 단어를 내 마음속에서 내 순간순간마다 내가 그것을 인정하고 살기는 참 쉽지는 않다라고 이렇게 생각이 됩니다. 목에서 잘 안 넘어가요. <laughs> 이 말씀이 잘 안 넘어가요. 여러분, 성경 말씀이 잘 넘어가잖아요. 그 사람 이상한 사람이에요. 왜냐하면 성경 말씀은 잘 안 넘어가야 정상이에요. 네 모든 것을 팔아서 가난한 사람에게 주고 나를 따라와라. 그러니까 부자 청년이 따라갑니까? 안 따라갑니까? 안 따라가요. 그게 목에 걸려서 안 넘어가는 거거든요. 근데 여러분은 그럼 다 가난한 사람 나눠줬습니까? 아니잖아요. 그렇게 안 넘어간다니까요. 그 말씀이 안 넘어가요. 그러니까 안 넘어가는 것을 붙잡고 여러분이 씨름하는 법을 배워야 돼요. 살아계시다는 말이 안 넘어가요. 저한테는. 목사가 그런 말 하냐? 뭐 그런 말 하면 어때요? 안 넘어간다고 그러죠. 몰라서 이 말을 해요? 아니죠. 내 삶에 그것이 온전케 이루어지지 않고 있으니까 회개하는 마음으로 말씀을 드리는 거죠. 제가 여러분을 주일마다 안수하잖아요. 제가 주중에 얼마나 조심하는 줄 아세요? 제가 죄 짓지 않으려고 얼마나 조심하는 줄 아세요? 죄 지은 상태에서 여러분의 안수를 해드릴 수가 없어요. 제가 그래요. 그러니까 그래요. 항상 그런 거예요. 그러니까 성경 말씀이 내 목에 딱 걸렸잖아요. 안 넘어가는 게 당연한 게 많아야 돼요. 그래야 여러분 거룩하다는 말이 그 말에 여러분에게 자꾸 입력이 되는 거예요. 그죠? <laughs> 그러시길 바랍니다. 목사가 뭐 그래. 다른 목사님들 다 넘어가잖아요. 말씀 잘 넘어가거든요. 그죠? 다 잘 넘어가요. 저는 잘 안 넘어가요. 솔직한 말이에요. 근데 여러분들도 그런 말씀이 잘 걸려서 잘 <laughs> 넘어가시길 바랍니다. 그게 인생이더라고요. 잠언에 보면 지혜가 집을 짓는다라는 말씀이 있습니다. 지혜가 집을 짓는데 일곱 기둥을 집을 짓고 그리고 상을 갖추고 사람들을 초대해서 뭐라고 이야기하냐면 생명을 먹어라 이렇게 이야기해요. 생명을 먹어라. 오늘 주님께서 우리에게 말씀하고 계시잖아요. 나의 살과 피를 먹고 마셔라.
사도 바울은 이런 말을 자주 써요. 때가 악하니까 세월을 좀 아껴라. 세월을 좀 아껴라. 그리고 어리석은 자가 되지 말고 주의 뜻이 무엇인지를 좀 이해하고 살아라. <laughs> 이해하고 살아라. 그런 말씀 많이 해요. 그러니까 우리 안에 하나님을 경외함으로, 지혜가 하나님을 경외하는 것이니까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하나님을 경외하는 것으로 하나님께 우리에게 집을 지어 주실 터인데 그것이 무엇인지를 이해하고 사는 것은 아주 중요하다라는 것이죠. 저와 여러분들이 그 삶을 잘 꾸려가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부탁을 드립니다. 그러니까 여러분, 내가 내 자리에서 나의 가정에서 곰곰이 앉아서 이렇게 생각도 해보고 이렇게 생각도 해보고 저 강가에 가서 생각도 해보고 카페에 앉아서 생각해보고 도서관에 가서 앉아서 생각해보고 뭐 이렇게 생각해보고 저렇게 생각해보고 내가 하나님의 뜻이 무엇인지를 올바로 잘 분별하고 사나? 내가 사는 건 괜찮나? 지금 잘 지내고 있나? 계속 생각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부탁을 드립니다. 오늘 주님께서는 살아있는 떡이다 라고 말씀하고 계십니다. 마태복음 보면 제일 1장과 2장에 보면 임마누엘이라는 단어가 나와요. 임마누, 임마, 임마, 누, 마누, 임, 마누엘 이렇게 돼요. 히브리어 보면 임마누엘이에요. 세 가지로 분리되어 있는 단어인데 우리는 하나같이 붙여가지고 임마누엘 이렇게 하잖아요. 그죠? 임마누엘이. 엘, 하나님이 임, 함께 하신다. 마누가 우리란 뜻이에요. 그래서 하나님 우리와 함께 하신다라는 거죠. 그것을 마태복음은 그것을 가지고 쭉 정리를 해 나가는 거예요. 그것이 저 끝까지 가면 어디로 가냐면 십자가와 부활을 이루고 그리고 마지막에는 주님이 파송하는 그 장면까지가 마태복음이 말하고 있는데 하나님 우리와 함께하는 방식을 보여주는 거죠. 그 중심에 누가 서 있어요? 하나님이 우리와 함께 하시는데 그 중심에 누가 서 있어요? 예수님이 서 있죠. 그죠? 그러니까 하나님이 우리와 함께 하신다는 걸 유대교도 쓰고 이슬람도 쓰고 다 써요. 그런데 우리는 그 중심에서 누구를 발견하냐면 예수님을 우리는 가장 중심에 둔다라는 거죠. 왜냐하면 이분만이 유일한 하나님의 나라를 열 수 있는 키를 가지고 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특수한 키를 가지고 있는 거죠. 일반 문을 딸 수 있는 키가 아니라 아주 특수한 하나님의 나라의 열쇠를 누가 가지고 있어요? 예수의 이름이라, 예수라는 그 두 단어에 그 키가 있다라는 것이죠. 그러니까 우리는 누구 안에서 하나님 나라를 경험해요? 예수 안에서 하나님의 나라를 경험하고 있다라는 것이죠. 예수 안에서 하나님을 경외하는 거예요. 늘 말씀드리지만 예수 빼면은 여러분 이슬람인 교인인지 여러분 유대인인지 구분이 안 가요.
여러분 유대인인지 이슬람인지 누가 어떻게 알아요? 예수 빼고 하나님 이야기하면 다 똑같죠. 그런데 그 중심에 누구를 둬요? 예수를 둬요. 왜냐하면 열쇠라고, 열쇠. 예수님은 열쇠 같은 분이에요. 이 키가 아니면 열려지지가 않아. 천국이 안 열린다고. 하나님의 나라가 안 열려요. 그러니까 예수 믿습니다. 예수 이름으로 기도하고 막 예수 이름을 하는 것은 바로 그것이 가장 중요한 키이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여러분 보십시오. 가장 최선이고 가장 좋은 방법은 어떤 것입니까? 하나님 나라를 열 때의 가장 큰 방법은 예수님이라는 거예요. 하나님께서 오직 누구에게만 자신을 보여주세요? 계시한다라 그러는 누구에게 보여주세요? 예수님을 통하여서 보여주시는 거예요. 왜냐하면 많은 사람들이 하나님을 모르니까. 유대인들도 하나님을 안다 그러고 이슬람 사람들도 하나님을 안다 그러고 크리스찬들도 하나님을 안다고 하는데 가장 중요한 분이 뭐가 빠졌어요. 뭐가 빠져요? 예수님이 빠졌어요. 그러니까 하나님을 안다고 하는데 정작 안다는 것이 모른다라는 단어와 대체가 돼버리는 거예요. 너희가 하나님을 알고 있다고 예수님 말하면 거짓말하지 마라. 네 앞에 있는 나를 안 믿는데 너희가 하나님을 믿는다고 이렇게 되는 거예요. 하나님 나를 보내서 여기 네 앞에 있는데 네가 하나님을 믿는다고? 말이 안 맞잖아요. 말이 안 맞잖아요. 자기 앞에 누가 계세요? 하나님이 보내신 예수님이 있는데 이 예수님을 알지도 못하는데 다른 자기가 하나님 잘 알고 있다고 그래요. 말이 안 맞는 거예요. 말이 안 맞아요. 예수님의 제자들이 와서 예수님 기도를 좀 가르쳐 주십시오. 이렇게 이야기를 해요. 기도를 가르쳐 주세요. 마태복음에는 너희는 이렇게 기도하라고 예수님이 명령하듯이 말씀하시지만 누가복음에는 기도를 가르쳐 달라고 이렇게 이야기해요. 그래서 예수님 어떤 기도를 가르쳐 주세요? 주기도문을 가르쳐 주시죠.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우리가 어떻게 기도해야 될지 모르는데 그 누가 우리에게 기도하는 방법을 하나 가르쳐줘요. 그게 뭐예요? 예수님께서 가르쳐주신 기도죠. 물론 유대인들의 그런 기도들은 있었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우리는 누구를 통해서 기도의 방법을 배워요? 예수님을 통해서 기도의 방법을 배워요. 그 기도의 방법이 뭐냐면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좀 쉬었다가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좀 쉬었다가 <laughs> 힘드니까 여러분 숨 좀 쉬고 살아야 돼요. 그죠? 기도하면서 숨 좀 쉬고 살아야 돼요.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좀 쉬었다가 한 1분 쉬어도 돼요. 그러니까 여러분 주기도문 할 때 혹시 골방에 계시거든 주기도문 할 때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해놓고 한 10분 정도 자다가 일어나셔도 돼요. 그 다음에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잠이 안 오면 조금 하나님 더 생각하셔도 돼요. 묵상하라는 이야기죠. 그죠?
기도의 가장 완벽한 기도문은 어디에 있어요? 우리 예수님이 가르쳐준 기도에 있어요. 일용할 양식을 청하고 그리고 나의 죄를 용서해 달라고 하나님께 기도하는데 그 용서의 전제 조건이 뭐냐면 내가 용서한 만큼. 내가 다른 사람에게 두 개 용서하면 하나님 나도 두 개 용서해 주세요. 이 이야기거든요. 그죠? 그럼 용서를 하나도 안 했어요. 내가 다른 사람을 하나도 용서 안 했어요. 그래서 내가 하나님께 용서해 달라고 하면 하나님이 그럼 돼요? 안 돼요? 마음이 불편하기 시작합니다. 그죠? 어떻게 하라는 거예요? 열심히 용서하고 살아라. 용서하고 사는 게 뭐예요? 용서를 청하는 것과 똑같은 이야기라는 거예요. 그걸 기도로 해도 되고 어떻게 해요? 여러분의 행위로 해도 돼요. 그러니까 용서를 청하는 거예요. 그리고 악에 빠지지 말라고 시험에 들지 말라고 기도하는 거예요. 뿐만 아니라 하나님께 영광을 올려드리는 마지막 절 통해서 예수님은 우리에게 아주 좋은 기도를 가르쳐주고 계십니다. 놀라운 기도가 어디 있습니까? 거기 있죠. 그러면 저기 다른 교회 가거나 아니면 어떤 기도문에 보면 놀라운 기도문들이 있잖아요. 있거든요. 정말 감탄이 나올 정도의 많은 기도문들이 있어요. 그러나 그 기도문은 주기도문을 넘어가지를 못해요. 주기도문이 제일 커요. 그 안에 다 들어와 있는 거예요. 그 안에 다 들어와 있는 거예요. 예수님께서 가장 좋은 기도를 우리에게 가르쳐 주세요. 누구에게 하라고? 하나님께 할 수 있는 가장 좋은 기도문을 우리는 예수님을 통해서 발견할 수 있죠. 그것이 주기도문이에요. 그러니까 여러분이 삶 가운데, 여러분의 가정에서, 교회에서, 카페에서, 여러분이 그 도서관에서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요 하고 눈 감고 한번 생각해보고 커피 한잔 마시고 또 쭉 이야기했다 또 기도했다가 해보고 해보시라는 거예요. 해보셔도 됩니다. 뿐만 아니라 어떤 율법교사가 와가지고 예수님께 물어봐요. 예수님, 선한 이웃이 누굽니까? 물어봐요. 우리 예수님 뭐라고 하시면 어떤 비유를 보여주세요? 강도 만난 자의 비유를 쭉 들어주시잖아요. 어떻게 쭉 들어주시잖아요. 강도 만난 자의 비유를 알잖아요. 예루살렘에서 저기 여리고로 이렇게 내려가야 하는데 어떤 사람이 강도를 만났다. 거의 죽기 직전이다. 그런데 제사장이 지나가고 그 모습을 보고 쑥 지나가 버리고 레위인도 보고 쑥 지나가 버렸다. 그런데 사마리아 사람이 그 광경을 보고 이 사람을 싸매가지고 고쳐주고 많이 도와주고 그리고 여관의 주인에게 부탁하며 이르기를 내가 다시 돌아올 때에 이 사람에게 경비가 더 나갔거든. 돈이 더 많이 나갔으면 내가 돈을 줄 테니까 잘 보살펴주라. 그러니까 우리 예수님께서 그 율법 교사에게 물어봐요.
누가 강도 만난 자의 이웃이냐? 그러니까 그 사람이 뭐라 그래요? 사마리아 사람입니다. 이렇게 이야기해요. 딱 여기까지 맞잖아요. 딱 여기까지 맞잖아요. 그 다음에 문구가 기가 막힌 문구를 말씀하세요. 뭐라고 이야기하죠? 너도 가서 그렇게 해라. 이렇게 이야기해요. 비유까지는 문제가 아니야. 다 이해가 되는 부분이에요. 비유까지는 여러분 다 알잖아요. 누가 이웃이에요? 사마리아 사람이죠. 근데 예수님은 거기다 한마디 딱 던져요. 뭐라고 이야기해요? 너도 가서 그렇게 해라. 이웃에 대한 규정을, 이웃에 대한 열쇠를 우리 예수님 어떻게 가르쳐줘요? 그렇게 가르쳐 주신다라는 거예요. 그리고 우리는 그 예수님을 통해서 우리는 이웃을 생각할 수 있죠. 하나님의 나라의 열쇠 어떻게 합니까? 예수님밖에 없다라는 거예요. 다른 것이 없어요. 너도 가서 그렇게 하라는 거예요. 그럼 여러분, 길 지나가면, 그 당시에 길 지나가면 돈 달라는 사람, 뭐 하는 사람 얼마나 많이 있겠어요. 가난한 사람들요. 한순간에 거지 되는 거예요. 예수님 말 들으면 한순간에 거지 되는 거예요. 맞잖아요. 길 지나갈 때마다 여러분, 우리 예수님이 저기 솔로몬의 행각에 있는 병자들을 치유하러 가실 때에 얼마나 많은 병자들이 있겠습니까? 의원에게 돈이 없어서 못 가는 사람들. 병자들이 얼마나 많았어요. 여기 성경에 봐도 혈혈증 하는 사람, 이런 사람, 저런 사람, 손 마른 사람 많이 나오잖아요. 그럼 길 지나가다 손 마른 사람이 있어요. 어떻게 해야 돼요? 길 지나가다 혈루병 있는 여인이 있어요. 어떻게 해야 돼요? 예수님 말대로 한순간에 거지가 되어버린다니까요. 왜 우리에게 그걸 요구하시는가? 그래야 하나님의 나라가 열린다는 거예요. 놀라운 이야기인 거지. 근데 그거 하면은 너무 힘들잖아요. 그죠? 그러니까 목이 안 넘어간다고 그게. 그 말이 제 목이 안 넘어간다고. 여러분은 목이 넘어가세요? 잘 안 넘어가야 정상이에요. 그죠? 정상이에요. 옛날에 예전에 그런 일이 있었잖아요. 제가 아는 목사님 막 이렇게 막 가난한 사람 베풀어야 합니다. 이렇게 말씀하시더라고요. 그때 제가 노트북이 없었거든요. 노트북이 없었어요. 그러니까 목사님이 어느 날 막 그렇게 말씀하시더라고요. 쫙 이야기하시더라고요. 나눠줘야 된다고 이렇게 이야기하시더라고요. 제가 목사님한테 가가지고 목사님 저 노트북 좀 주세요. 줬을까요? 못 줬을까요? 그 노트북을 저한테 줬을까요? 못 줬을까요? 못 주죠. 말을 하는 거하고 내가 행동하는 거하고는 갭이 엄청나게 커요. 그래서 그 말씀이 목에 잘 안 넘어가는 거예요. 그죠? 항상 그게 우리에게 가장 큰 약점이다.
마태복음에서 하나님 우리와 함께 하시는 방식을 누구를 통해서 보여주시냐면 하나님은 예수를 통해서 보여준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사도 요한은 뭐라고 말씀하냐면 우리가 그 살아있는 영원한 생명을 보았다. 우리가 만졌다. 그래서 우리가 그분과 사귐이 있는데 너희도 우리와 함께 사귐이 있기를 원한다. 왜냐하면 너희도 이 영원한 생명을 취하기를 원한다. 그분이 누구냐면 예수님이다라는 거예요. 그분이 예수님이다라는 거예요. 그 어느 날 곰곰이 생각해 봤어요. 사도 요한이 나를 바라보면 얼마나 한심할까? 예수님이 사도들을 바라봤을 때, 그죠? 그 안타까움이 있었잖아요. 그 사도 요한이 저를 보면 얼마나 한심할까라는 <laughs> 생각을 많이 해봤어요. 이 사도 나를 보면 내가 생명을 보았거든, 내가 만졌거든, 내가 증언하고 있잖아. 그러니까 이 예수님을 믿어야 돼 라고 저에게 지금 성경의 말씀으로 저에게 전달해 주셨잖아요. 그분이 나를 보면 얼마나 한심할까 생각을 한번 해보긴 해요. 왜냐하면 내가 그 말씀을 잘 이해하고 있지 않기 때문에. 하나님 아버지와 그의 아들과 더불어 이 누릴 수 있는 영원한 생명을 이 책으로 증언해 주시는데 <laughs> 나를 바라보면 좀 한심하다 이런 생각이 들으실 겁니다. 그래서 히브리서에는 뭐라고 이야기합니까? 예수님을 바라보십시다. 이렇게 이야기하는 거예요. 예수님을 바라봅시다. 그것이 얼마나 중요한 말인지를 우리가 잘 깨달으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부탁을 드립니다. 그러니까 나는 하늘에서 내려온 살아있는 떡이다. 이 떡을 먹으면 영생한다. 그리고 이 떡은 세상을 위한 생명이다 라고 주께서 말씀하시는 거예요. 다시 말하면 하나님께서 우리와 함께 하는 방식을 누구를 통해서 하시겠다라는 거예요? 요거를 통해서 하시겠다라는 거예요. 이거를 통해서 하시겠다라는 거예요. 저와 여러분들이 그것을 잘 이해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부탁을 드립니다. 그러니까 문자를 넘어서는 행위인 거지. 문자를 넘어서는 행위. 그래서 이 떡을 먹고 마시는 자마다 영원히 살 것이다. 이 떡을 먹기 위해서 교회에 온 사람, 이 살과 피를 먹기 위해서 교회에 오는 사람, 이 사람을 다른 말로 표현하면 사랑에 뛰어든 자다라고 우리를 말할 수 있죠. 하나님을 소유하기 위해서 살아가는 사람들, 누구의 이름으로요? 예수 이름으로라는 것이죠. 그래서 요한복음 1장에서 어떤 게 나와요? 로고스 찬양이 나오는데 태초에 말씀이 계셨다. 그 말씀이 하나님과 함께 계셨고 그것이 곧 하나님이시다. 그죠? 그 말씀이 어떻게 왔어요? 왔다. 그 말씀이 왔다. 그분이 예수다. 그런데 사람들은 깨닫지를 못하더라. 빛이 어둠에 비쳤는데 어둠이 빛을 깨닫지 못하더라. 이렇게 이야기하고 있는 거죠. 어둠 안에서는 빛이 명확하잖아요. 그런데 어둠에서도 빛이 비치는데 그것이 빛인 줄을 인식하지 못하고 있다라는 것이죠. 그러니까 오늘 나중에 뭐 말씀에서 나오지만 유대인들이 수군거려요. 뭐라고 수군거리죠?
어떻게 자기 살을 주지? 이렇게 되는 거예요. 어떻게 살을 먹고 마시라 그러지? 인육을 먹고 마시라는 뜻인가? 뭐 이런 이야기, 이상한 이야기를 하기 시작하는 겁니다. 그래서 로마에서 크리스찬들이 핍박당할 때 대표적으로 했던 말 중에 하나가 예수 믿는 사람들은 인육, 사람의 살과 피를 먹는다더라. 그 이야기를 퍼뜨려요. 그래서 미워하게 만들죠. 안 좋은 소문을 퍼뜨려가지고 사람들을 미워하게 되는 것이죠. 그러니까 그 말씀이 나왔다라는 거죠. 그 말씀이 된 거죠. 그러니까 유대인들이 뭐라고 이야기하냐면 수군거려요. 어떻게 저 살과 피를 먹고 마시지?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자기들에게 유일한 제사 방법은 어떤 방법이에요? 소나 양이나 염소를 통해서 하는 방식인데 그 방식이 안 된다라는 거죠. 자기들이 이해하고 있는 방식을 넘어서 버린 거죠. 그러니까 이 사람들이 뭐라고 이야기하냐면 그렇게 <laughs> 이야기하는 거예요. 어떻게 사람을 먹고 마시냐? 어떻게 사람을 먹고 마시냐? 그렇게 이야기가 되는 거죠. 자, 보십시오. 그러니까 빛이 어둠에 비춰도 어둠이 그 빛을 인식을 못하는 거예요. 우리가 등불이면 이해를 하겠는데 등불로서 이야기하는 게 아니라 하나님의 말씀이 계시가 될 때, 하나님 말씀이 드러날 때, 예수를 통해서 예수님을 통해 드러날 때 그 사람들이 예수님의 말씀을 뭐로 받아들이지 않는다는 거예요. 하나님의 말씀으로 받아들이지 않고 자기가 생각하고 있는 하나님의 말씀을 듣기를 원하는 거죠. 그래서 항상 문제는 내가 듣고 싶은 말을 듣는 것이 별로 중요한 게 아니에요. 내가 듣고 싶지 않은 말을 들어야 돼요. 그것이 어디서 발견되어집니까? 성경에서 발견되어지는 것이지. 그러니까 살 먹자고 덤벼들 일이 아닙니다. 뭘 먹어요? 빛을 먹고 생명을 먹고, 그죠? 생수를 먹고. 다른 말로 하면 하나님의 존재 방식으로 우리 자신을 바꾸라는 이야기예요. 누구 이름으로요? 예수 이름으로 여러분의 존재 방식을 바꾸라는 이야기예요. 나의 기둥, 일곱 기둥, 나의 기둥은 뭐로요? 예수의 말씀과 예수님의 그 생각과 예수님의 언행으로 나에게 거룩한 성전을 지어가라는 거예요. 그 이야기죠. 그래서 우리 주님께서 말씀하십니다. 너희가 내 살을 먹고 마시지 아니하면 너희 속에 생명이 없다. 다른 말로 하면 예수님의 유일한 희망이시고 그분을 먹고 마신 사람은 영생을 가졌고 그분을 먹고 마시는 사람은 어떻게 돼요? 마지막 날에 주님께서 살리겠다라고 주께서 말씀하고 있는 것이죠. 그러니까 희망이 여기 있는 거죠. 희망이 여기에 있습니다. 우리가 그분을 먹고 마심으로 우리가 마지막 날에 주께서 우리를 살릴 것이다 라고 우리에게 말씀하고 있죠. 저와 여러분들 그 믿음을 소유할 수 있기를 주의 이름으로 부탁을 드립니다. 그래서 이걸 먹고 마시는 자는 내 안에 거하고 그도 내 안에 거하고 서로 교통한다라고 주께서는 오늘 우리에게 말씀해 주고 있습니다.
사도 바울은 음식에 대한 문제를 언급할 때 너희들이 먹는 음식을 먹을 때는 하나님의 영광을 위해서 먹어라, 이렇게 이야기해요. 기억나시죠? 기도문을 많이 쓰시죠? 하나님, 우리가 먹고 마실 때 주의 영광을 위해서 먹고 마실 수 있도록 하시지 않아요? 우리가 먹는 것에 초점을 맞춘 게 아니라 이걸 먹고 마심으로 내가 열심히 예수 이름으로 살아서 주님의 영광을 드러내는 것으로 그 음식을 이해하라는 이야기예요. 음식을 이해할 때. 그러니까 먹고 마시는 것에만 초점을 맞추면 어떻게 돼요? 사람이 생명을 연장시키는 것으로 음식을, 그죠? 이해하게 돼요. 근데 사도 바울은 그 음식을 이해할 때 우리가 먹고 마시는 것은 하나님의 영광을 위해서 있다라고 음식의 규정을 바꿔요. 왜냐하면 생명을 연장시켜서 무슨 의미가 있냐는 거예요. 아니, 생명을 연장시켜서 무슨 의미가 있어요? 지금 연장시키나 나중에 연장시키나 어떤 의미가 있어요? 의미가 없잖아요. 그런 것처럼 우리가 지금 예수님의 살과 피를 먹고 마시는 것은 여러분을 지금 어떻게 하라는 이야기죠? 저와 여러분들을 예수님의 몸과 예수님의 피로 바꾸라는 이야기거든요. 바꾸라는 이야기. 그러니까 로마 가톨릭에는 화체설이를 이야기하는 거예요. 이렇게 기도할 때, 목회자가 기도할 때 빵이 뭐로 바뀐다고요? 살로 바뀌고, 포도주를 놓고 기도할 때 포도주가 뭐로 변한다고? 그렇죠. 피로 변한다고 이렇게 자기들은 교리적으로 이야기를 해요. 우리 개신교는 어떻게 이야기해요? 이것은 기념이다. 예수님 이 살과 피를 먹고 빵과 포도주를 먹고 마심으로 예수님의 십자가를 기억하고 부활을 기억하는 것이다. 이렇게. 저에게 전례를 가르쳐 주신 박효선 목사님 이렇게 말씀하셨어요. 둘 다 틀렸다. <laughs> 둘 다 틀렸다. 어떤 사람에게는 이 살과 이 포도주와 이 빵이, 우리는 포도즙을 쓰는데 저기 포도주스를 쓰지만, 이것을 먹고 어떤 사람에게는 뒤로 나가는 똥이 되고, 어떤 사람에게는 예수님의 살과 피로 변하는 몸이 될 것이다. 먹는 자가 어떠한 상태인지에 대해서 말씀하죠. 그게 맞죠, 그죠? 맞죠? 그게 맞잖아요. 우리 중에는 저도 포함하고 이것이 뒤로 나가는 사람이 있을 것이고, 어떤 사람은 그 거룩함에 이르는 양식이 될 수도 있습니다. 맞죠? 놀라운 발견 아니에요? 아무런 감동이 없죠. 그죠? 괜찮습니다.
그것이 인생이라고. 그것을 알기 위해서 몸서리치듯이 아우구스티누스 수도원에서 루터가 막 괴로워하던 그런 한 인생을 살든지, 아니면 그냥 그저 그것이 먹고 뒤로 빠져가는, 뒤로 나아가 버리는 그냥 음식으로서 끝날 것인지, 그 인생은 두 가지로 바뀌는 거죠. 루터가 아우구스티누스 수도원에서 그렇게 뒹굽니다. 왜냐하면 자기가 죄인이라는 것을 알고 있거든요. 이 골방에서 그렇게 뒹굴어요. 아, 그랬으면 뒹굴어요. 이 죄를 어떻게 할 수가 없으니까. 그래서 그렇게 뒹굴어요. 멀쩡하게 대학 교수였거든요. 루터가 대학 교수였어요. 종교개혁 루터가 대학 교수였습니다. 아주 똑똑한 분이에요. 이 똑똑한 분이 그 골방에 들어가지고 그렇게 뒹굴어요. 자기가 죄가 너무 많아가지고. 너무 괴로워하고 있는 거예요. 아니까 죄가 더 보이는 거죠. 아니까 죄가 더 보이는 거예요. 그렇게 해서 영광스러운 삶을 살든지, 아니면 그저 그냥 이렇게 먹고 마시고 뒤로 빠져버리는 것으로 살든지. 누가 뒹굴어야 합니까? 하나님 앞에서 누가 뒹굴어야 합니까? 여러분 스스로가 여러분 골방에서 하나님 앞에 질문하고 하나님께 뒹굴어야 되지 않겠어요? 목회자가 뒹굴어야 됩니다. 왜 하니 안 하니? 뭐 멱살 잡을 수는 없는 거 아니에요? 여러분이 가지고 있는 존재의 이 안타까움이 하나님 앞에서 어떻게 이렇게 씨름할 것인가? 끊임없이 여러분이 고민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부탁을 드립니다. 내가 과연 하나님의 존재 방식으로 살 수 있습니까? 나는 살고 있습니까? 안 되잖아요. 안 되면 <laughs> 고민해야 돼요. 고민해야 돼요. 뭘 할 일은 아니고, 제가 잘해서 하는 일도 아니고, 꼭 여러분에게 부탁드립니다. 여러분의 존재 방식을, 여러분의 살아가는 생활 방식을 내가 하나님, 예수님 안에서 하나님 잘 경외하고, 그리고 내가 하나님 말씀 잘 지키려고 하고, 내가 기도 열심히 하려고 하고, 찬송 많이 부르려고 하고, 말씀 많이 읽으려고 하고, 그런 사람은 바뀌어야 돼요. 알았죠? 그렇게 될 수 있기를 <laughs> 주의 이름으로 부탁을 드립니다. 그러니까 저는 안 넘어가는 말이 너무 많아요. 성경이 이 많은 구절 중에서 넘어가는 말이 몇 개 안 되고 다 걸려요. 다 걸려요. 그렇지만 여러분들에게는 그것이 잘 이렇게 갈 수 있기를 주의 이름으로 부탁을 드립니다. 그래서 주께서 말씀합니다. 이 떡을 먹고 마시는 자는 영원히 살 것이다. 여러분이 태초의 말씀이 여러분과 함께 있기를 원한다면 여러분이 그리스도를 먹을 수 있기를 주의 이름으로 부탁을 드립니다. 네. 그리스도를 먹고 마신다는 것이 하나님 은혜입니다.
그리스도를 먹고 마시지 않는다면 그것은 불멸의 삶을 포기하는 거예요. 그 불멸의 삶을 포기하지 마십시오. 썩지 아니하는 것, 썩어지지 아니하는 것으로, 영원한 것으로 여러분의 삶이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영원한 생명이 있기를 주의 이름으로 부탁을 드립니다. 예수 그리스도를 먹고 마십시다. 그 안에 생명이 있고, 그래서 그 안에 모든 것이 다 밝은 해같이 밝은 빛이 있을 것입니다. 그리고 예수 그리스도를 먹고 마시는 것이 우리 자신이 될 것이고 우리 삶의 원천이 될 것입니다. 가장 기초가 될 것이라는 것이지. 그분만이 참된 양식이고 그분만이 참된 음료임을 또한 이 시간 선포하며 선언합니다. 우리 모두가 그렇게 살아갈 수 있기를, 또한 그것이 우리의 유일한 희망임을 잘 발견하고, 그것이 잘 안 된다면 안타까움으로 뒹구를 수도 있는 인생이 되어야 되겠죠. 그렇게 주님 앞에 호소한 인생이 될 수 있겠죠. 그렇게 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기도합시다. 고마우신 아버지 하나님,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우리를 먹고 마시게 하시고 또한 주님을 닮아갈 수 있도록 은혜를 베풀어 주시니 감사를 드립니다. 지혜가 여기 있나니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하나님을 경외하며 또한 주의 법을 신실하게 또한 지키며 살아가는 그 모습을 또 우리에게 허락하여 주시고 성령이 언제나 우리가 승리하며 극복할 수 있도록 우리를 축복하여 주옵소서. 그래야 마침내 하나님의 영광에 이르게 하여 주시고 불멸의 삶에 우리가 동참할 수 있도록 우리를 축복하여 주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나이다. 아멘.